김다현, 굿럭으로 안방극장 컴백. 오에스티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행운의 요정. 드라마의 몰입도를 좌우하는 요소 중 하나인 오에스티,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는 이제 단순한 배경음악을 넘어 작품의 분위기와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매개체로 자리 잡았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김다현은 케이비에스 일 일일 드라마 복덩이 들고 왔어요 위 주제곡 I Wish You Good Luck을 통해 다시 한번 대중의 눈과 귀를 사로잡으며 행운의 요정으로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사월 십사일 정오, 김다현이 부른 I Wish You Good Luck이 공개되었다. 이 곡은 천구백팔십사 년 강병철과 삼태기가 발표했던 동명의 원곡을 기반으로 디스코와 댄스 장르의 트렌디한 사운드로 재해석된 버전이다. 단순한 리메이크가 아닌 김다현 특유의 맑고 밝은 음색이 더해지면서 원곡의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었다. 특히 당신에게 행운을 줘요, 당신에게 줄게요, 삽으로 퍼드려요 라는 가사는 일상 속 작은 소망과 긍정의 메시지를 유쾌하게 전달한다. 이는 드라마의 분위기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활력을 안겨준다. 드라마의 오프닝과 엔딩에 등장하는 김다현의 영상 또한 그녀를 행운의 요정으로 각인시키며 단순한 오에스티 가창자 이상의 존재감을 드러낸다. 김다현은 더 이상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엠비엔 보이스 트롯과 티비 조선 미스트롯 일을 통해 압도적인 무대 매너와 풍부한 감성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전통 트로트 요정이라는 별명을 얻은 그녀는 이제 새로운 음악적 여정을 통해 만능 아티스트로의 진화를 보여주고 있다. 단순히 어린 나이에 주목받은 신예가 아니라 음악성과 가능성을 스스로 입증해내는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져가고 있는 것이다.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김다현은 또래의 상상 그 이상을 보여주는 무대 장악력으로 단순한 퍼포머를 넘어 감정을 전달하는 이야기꾼으로 성장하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는 시대를 관통하며 전 세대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으며 그 안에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최근 발표한 봄 시즌 신곡 복들은 유는 김다현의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와 절묘하게 어우러지며 그녀 특유의 따뜻한 에너지로 대중에게 또 한 번의 위로와 활력을 선사했다. 그리고 이번 복덩이 들고 왔어요 오에스티 참여는 단순한 프로젝트 하나를 넘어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한층 더 확장시키는 결정적 전환점이 되었다. 특히 과거 미남당 오에스티에서 환상적인 호흡을 보여준 작곡가 고병식, 이형성과의 재회는 곡의 완성도를 비약적으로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들의 음악적 이해도와 김다현의 독보적인 감성이 다시 한번 맞닿으면서 단순한 협업이 아닌 시너지 그 자체를 만들어낸 것이다. 오에스티 제작진 역시 그녀의 활약에 대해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다. 김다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드라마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행운의 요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는 평가는 단지 홍보성 멘트가 아닌 그녀가 음악 안에서 발휘하는 에너지와 진정성을 반영한 결과다. 지금의 김다현은 트로트를 기반으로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색깔을 확고히 하고 있는 아티스트다. 그녀의 음악은 성장 중이며 동시에 누군가에게는 이미 완성형의 위로로 다가가고 있다. 이처럼 그녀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그 다음 장면은 더욱 기대될 수밖에 없다. 김다현의 오에스티 참여가 호평을 받고 있는 한편 일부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다. 특히 중장년층을 주요 시청층으로 하는 일일 드라마의 특성상 아직 예술적으로 완전히 성숙되지 않은 십 대 아티스트가 주제곡을 맡는다는 사실이 다소 이질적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 이는 단순히 나이에 대한 편견이라기보다 드라마가 요구하는 정서의 깊이와 일관성을 과연 어린 가수가 충분히 소화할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에서 비롯된다. 더불어 디스코 리듬을 전면에 내세운 편곡 방식에 대한 비판도 존재한다. 기존의 오에스티들이 대체로 섬세하고 감정의 여운을 남기는 구성에 초점을 맞춰왔다면 I Wish You Good Luck은 경쾌하고 밝은 에너지로 분위기를 주도한다. 이런 전환은 확실히 신선하지만 자칫하면 극의 감정선을 분산시키고 몰입도를 떨어뜨릴 우려도 함께 동반한다. 시청자의 감정을 따라가는 음악이어야 할 오에스티가 지나치게 튀거나 밝기만 하다면 드라마 전체의 감성톤과 충돌할 수 있다는 것이 비판의 핵심이다. 하지만 이러한 논란이 곧 실패를 의미하지는 않는다. 오히려 이 같은 시도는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감각을 도입하려는 용기 있는 실험으로 볼 수 있다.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 변화일지라도 그것이 결국 드라마의 신선한 활기를 불어넣는 요소로 작용한다면 오히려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다. 더욱이 김다현이라는 신예 아티스트의 밝은 에너지가 극의 흐름 속에서 균형 있게 배치된다면 오히려 감정의 진폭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할 수도 있다. 결국 문제는 나이나 장르가 아니라 그 음악이 드라마 속에서 얼마나 유기적으로 작동하느냐에 달려있다. 과연 이 곡은 드라마의 감성과 손을 맞잡고 조화를 이루고 있을까? 아니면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하며 극의 색깔을 한층 더 도드라지게 만들고 있을까? 분명한 것은 김다현의 참여는 전통과 변화, 기대와 의외 사이의 미묘한 줄타기 속에서 이 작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또 하나의 변수라는 점이다. 결론적으로 이번 오에스티는 단순히 하나의 곡, 한 명의 가수가 부른 노래로만 정의되기 어렵다. 김다현의 참여는 전통적인 틀을 벗어나 과거와 현재, 익숙함과 새로움이 충돌하면서 만들어내는 유의미한 진화의 신호탄이다. 이 곡은 단지 드라마의 배경을 채우는 음악을 넘어서 작품의 정체성과 방향성에 영향을 주는 하나의 예술적 장치로 작용하고 있다.
특히 김다현이라는 젊은 아티스트가 가진 밝고 생동감 있는 에너지는 디스코와 트로트라는 이질적인 장르를 자연스럽게 결합시키며 음악적 경계를 허물었다. 기존의 오에스티가 정적이고 감성적인 흐름에 주력했다면 이번 곡은 역동적이고 전진적인 느낌으로 전환점을 제시한다. 이는 단순한 세대교체의 차원이 아니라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그 위에 새로운 감각을 덧입힌 세대 융합의 모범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다. 더 나아가 이러한 시도는 드라마라는 콘텐츠 자체의 외연을 확장시키는 데에도 기여한다. 젊은 시청자들은 김다현이라는 이름을 통해 작품에 관심을 갖게 되고 익숙한 형식을 기대했던 중장년층은 예상치 못한 활기를 경험하며 신선함을 느낀다. 결과적으로 이 노래는 세대 간의 소통 창구가 되어주고 감성의 스펙트럼을 넓혀주는 연결고리로 기능하게 된다. 예술은 언제나 실험 위에서 진보해왔다. 익숙함을 지키면서도 낯선 요소를 주저없이 끌어들이는 시도가 있었기에 새로운 흐름이 탄생했고 그 흐름은 또 다른 창조의 씨앗이 되었다. 그런 점에서 김다현의 오에스티는 단지 하나의 음악을 넘어서 드라마와 음악, 그리고 세대를 잇는 예술적 진화의 출발점이라 말할 수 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도전이 앞으로 어떤 반향을 불러일으킬 것인지, 그리고 얼마나 더 넓은 가능성으로 확장될 수 있을지 지켜보는 일이다. 김다현이 부른 I Wish You Good Luck은 단순한 오에스티를 넘어서는 음악이다. 그것은 그저 드라마의 배경을 채우는 노래가 아니라 그 속에 담긴 감정과 메시지를 가장 순수한 형태로 전달하는 하나의 진심이다. 이 곡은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기회로 바꾸는 용기, 익숙함 속에서 새로움을 발견하는 시선, 그리고 세대의 벽을 넘나들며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음악의 힘을 증명해 보인다. 아직 어린 나이지만 김다현은 목소리만으로도 많은 것을 이야기할 줄 안다. 그녀가 노래할 때 그 안에는 단단함과 여린 감성이 공존하고 그것은 듣는 이에게 단순한 음이 아닌 감정의 체험으로 다가간다. 행운을 퍼주는 노래라고 하지만 실은 그 노래 자체가 누군가에게는 이미 하나의 행운이 된다. 이처럼 진심이 담긴 목소리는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낯선 이의 마음에도 따뜻한 온기를 남긴다. 당신에게 행운을 퍼드려요. 이 짧은 한마디는 마치 일상의 틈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처럼 평범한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어준다. 드라마 속 이야기의 흐름을 풍성하게 채우는 동시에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작은 응원을 건네는 목소리. 바로 그곳에 김다현만의 힘이 있다. 그녀의 노래는 마치 마음 깊숙한 곳에 놓인 다정한 인사처럼 조용하지만 분명한 울림을 남긴다. 그리고 우리는 믿게 된다. 음악이 진심일 때 그것은 단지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느껴지는 것이 된다는 사실을. 이제 이 노래가 닿은 모든 순간에 진심 어린 행운이 피어나길 바라본다. 김다현이라는 이름이 머무는 곳마다 그렇게 또 하나의 기적이 시작될 것이다.